저는 1년 전 당뇨 진단을 받았습니다. 처음 3개월 동안은 매일 혈당을 측정하고 식단을 검색하며 열심히 관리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다시 예전 생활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왜 건강관리는 이렇게 어렵고 혼자서는 계속하기 힘들까? 이 질문이 제 사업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당뇨와 고혈압으로 고민하는 중장년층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운동은 어렵고 식단은 복잡하고 무엇을 먹어야 할지 매번 검색해야 합니다. 건강관리는 분명 중요하지만 지속하기에는 너무 불편하고 어렵습니다. 저희는 못난이 농산물을 활용한 AI 기반 맞춤 건강식품 플랫폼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앱을 통해 혈당과 혈압을 기록하고 만보기와 운동 콘텐츠를 통해 자신의 건강 데이터를 관리합니다. 그리고 AI가 개인 건강 상태에 맞춰 건강 식재료, 식단, 디저트를 추천합니다. 추천받은 식단은 바로 구매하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단순한 건강 앱이 아닙니다. 빅데이터 기반 AI 추천, 버려질 뻔한 못난이 농산물을 활용한 건강식품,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하는 커뮤니티 관리 시스템. 이 세 가지가 결합된 데이터 기반 건강관리 플랫폼입니다. 매년 폐기되는 못난이 농산물을 재활용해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초고령 사회로 접어든 대한민국 중장년층이 누구나 쉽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또한 농가 소득을 안정시키고 K-헬스푸드를 세계로 수출하는 글로벌 헬스케어 플랫폼으로 성장하겠습니다. 건강은 혼자 관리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건강관리를 함께하고 의료비를 줄이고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